안녕하세요. 걸어서 토요일입니다. 저는 토요일마다 산으로 트레킹을 자주 가는데 오늘은 서울 근교에 새로 뜨고 있는 명소가 있어서 가고 있는 중입니다. 인기 있는 곳이라 많은 차량들이 주차되어 있습니다. 주차장은 이백 대 정도 될 수 있다고 하니 주차 걱정은 없을 듯 하고요. 주차선이 없으니 조심해서 주차하고 데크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주차장 바로 앞에 있는 전망대입니다. 산 아래를 굽이쳐 한탄강이 시원하게 흐르고 있습니다. 이곳은 잘 정비된 데크길로 가볍게 산책할 수 있는 곳으로 한탄강을 보며 걸으니 마음이 편안해지는 것 같습니다. 바로 새로 뜨고 있는 명승지이자 오늘의 목적지인 재인폭포가 보입니다. 협곡 사이에 쏟아지는 폭포와 출렁다리가 멋진 풍경을 만들어냅니다. 장마라 비가 많이 와서 걱정했는데 오늘은 데크길이 열렸네요. 산책 삼아 폭포를 한 바퀴 돌아 아래 데크길을 통해 폭포까지 가보겠습니다. 재인폭포에는 전해져 내려오는 이야기가 있는데 슬프면서도 요즘 말로 어이없는 이야기니 오셔서 확인해보는 재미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주차장에서 폭포 전망대까지 삼백 미터이니 천천히 걸으셔도 됩니다. 유네스코 세계지질공원 명소여서 연천의 암석으로 꾸민 정원도 있습니다. 소풍 오는 기분으로 오셔서 담소도 나누시고 돌쌓기 체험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곳은 우리나라 최초로 강을 중심으로 한 지질공원이며 이천이십 년에 유네스코에 지정되었습니다. 한 바퀴 둘러서 아래까지 내려가는 코스입니다. 코스가 짧아 걷기에도 부담이 없습니다. 현무암 주상절리 비경을 간직한 이곳은 얼마 전 국가지정문화재 명승지로도 지정되었습니다. 주상절리와 폭포가 협곡을 따라 한탄강으로 이어지는데요. 높이 십팔 미터 현무암 주상절리 절벽으로 쏟아내는 폭포가 장관입니다.
폭포와 현무암 주상절리가 어우러져 멋진 경치를 연출하네요. 폭우가 와서 유량이 많을 때는 화살표 부분까지 물이 찬다고 합니다. 폭포는 계속해서 폭포 아래를 침식시켜서 오 미터에 달하는 포트홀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폭포를 둘러싼 절벽은 용암이 식은 모양 그대로 신기합니다. 폭포 둘레로 걸어서 선녀탕에 가보고 폭포가 있는 데크길로 가볼게요. 선녀탕 물이 너무 맑고 깨끗합니다. 이 물이 흘러 재인폭포로 내려가나 봅니다. 주상절리는 용암이 식을 때 수축현상에 의해 기둥 모양으로 굳은 것이라고 하는데 기둥 단면은 사각에서 육각으로 다양한데 이곳은 사각처럼 보입니다. 생성 환경에 따라 기둥 모양이 다를 수 있다는 것도 새로 알아갑니다. 폭포를 보고 돌아오는 길에 건너볼 출렁다리 앞입니다. 가만히 걸어오시기만 하는데도 출렁다리라 흔들림이 느껴집니다. 계속해서 데크길로 내려갑니다. 데크길에서 보는 출렁다리의 풍경이 멋지네요. 귀여운 강아지도 폭포 보고 돌아가는 모양입니다. 이곳은 반려동물 산책 가능한 곳으로 배변 처리와 목줄 잘 챙겨서 서로 좋은 기억으로 남는 곳이면 좋겠습니다. 산책로 전체 거리가 길지 않아 힘들지 않고 금방 내려옵니다. 출렁다리와 협곡, 폭포의 주상절리까지 다 볼 수 있는 최고의 장소입니다. 이러니 이곳이 새로 뜨고 있는 장소인가 봅니다. 이 각도에서 사진 많이 찍으시고 이곳에서 꼭 인생샷 남기세요. 사진에 진심이라면 이곳에서 찍으셔야 합니다. 데크 끝에서 폭포를 바라봅니다. 폭포 앞까지 가보고 싶은 마음에 클로즈업으로 잡아봅니다. 보호해야 하겠지만 폭포 앞에서 보고 싶은 마음 간절해집니다. 몇 년 전에는 저곳 폭포 앞에서 발도 담그고 사진도 찍었던데 아쉽기만 합니다.
가운데 안 나오네. 가운데.
폭포를 중심으로 주상절리 가득한 협곡 보여드립니다. 폭포 위 출렁다리의 풍경도 멋지고 출렁다리를 건너는 모습을 보는 것도 재미있습니다. 각자의 방식대로 건너는 모습을 자꾸만 보게 됩니다. 폭포에서 불어오는 바람이 시원합니다. 폭포 저 안쪽 하식동굴까지 볼 수 없지만 이대로도 장관입니다. 아쉬운 대로 폭포에서 불어오는 시원한 바람에 폭포를 느껴봅니다.
보고 다시 보아도 신기한 용암의 흔적입니다. 처음에 보여드린 한탄강까지 이 기암절벽이 이어진다니 놀랍습니다. 이제 올라가서 출렁다리로 가보겠습니다. 협곡 아래로 내려오는 길은 하절기 기준으로 오후 네 시 반에 닫히는 닫을 시간이 되니 공무원분들이 나와 계시네요. 안전을 위한 조치인 것 같은데 방문하실 분들은 미리 확인하세요. 주차장 입구에도 데크길 폐문 시간을 공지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몇몇 분들이 그냥 돌아가신 걸 보고서야 저도 출렁다리로 갑니다. 전국에 많은 출렁다리가 있지만 재인폭포 출렁다리는 주상절리도 보고 폭포도 볼 수 있어 일석이조입니다. 다리가 흔들려서 무섭지만 한 폭의 그림 같은 폭포를 놓칠 순 없습니다. 아래를 내려다 볼 수 있게 만든 유리바닥이 출렁다리 중간쯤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카메라엔 잘 안 보이지만 유리 위에 서 있는 자체만으로도 너무 무섭습니다. 초연히 지나가는 분도 있고 무서워서 반대쪽 끝으로 걸어가시는 분도 있습니다. 삼십 미터 협곡을 출렁다리로 건너왔는데요. 전망대 앞에도 음료수 자판기가 있지만 위쪽에 푸드트럭이 있다고 해서 가봅니다. 커피와 아이스크림 간식류도 있고 어른들을 위한 음료도 있습니다. 재인폭포 주변 맛집과 카페 리스트도 나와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겠죠? 이쪽에 관광 안내소와 에어컨 나오는 화장실도 있으니 알고 계시면 도움될 듯합니다. 영상 업로드 전에 뉴스가 올라와서 알려드립니다. 영상 첫머리에 나왔던 임시주차장은 당분간 폐쇄되고 구월부터 폭포에서 일 킬로미터 정도인 주차장에서 전기 셔틀을 운영한다고 하니 여행에 불편함이 없도록 미리 알아보시고 계획해보세요. 곧 선선한 바람 부는 가을이니 천천히 걸어 폭포도 보고 추억도 쌓는 좋은 여행 되시길 바랍니다. 근처에 있는 유명한 비빔국수 본점으로 왔어요. 본점이라 왔는데 시설도 운영 방식도 만족스럽네요. 단촐하지만 폭포 열심히 본 탓에 맛있어 보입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걸어서 토요일이었습니다.